야.
계속 씹으면 씹을수록 마지막에 육향 같은 게 좀 많이 남아가지고
은근히 생각보다 좀 거친 부분이 있었어요.
음, 그 한우 고기 누린 향이 조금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게 첫 입의 임팩트가 생각보다 강하지 않아가지고 더 어려웠던 것 같아요.
지금까지 먹었던 고기 중에 제일 싱거웠던 것 같아요.
비행기 맛이 느껴지신 건가요?
아, 비행기는 아니고 선박 정도?
안녕하세요, 정육왕입니다. 자, 여러분, 대망의 구독자 초청 한우 블라인드 testing 시간이 왔습니다. 자, 앞에 보이는 부위는 채끝입니다. 채끝 중에서도 각기 다른 성별을 가지고 있는 한우 채끝이 있고요. 마지막 고기만 호주산 와규 채끝입니다. 과연 오늘 실험에 참가해주는 참석자분들은 이 다섯 가지 고기 중에서 어떤 고기를 가장 맛있다고 하는지 실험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그래도 오늘 이렇게 또 선정되신 다섯 분의 구독자분들 진심으로 실험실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치고 가시죠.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대구에서 올라온 정육왕님 찐팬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남양주시 다산동에서 고깃집을 운영하고 있는 김국진입니다.
정육점을 운영하는 이제 장사를 하는 사람이고요. 진짜 수년째 구독하고 있는 찐팬 정용훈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시 동작구에서 온 스물여덟 살 송시호라고 하고요. 정육왕님 오랜 시간 동안 팬이었고 오늘 한번 잘 맞춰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수원에서 온 고기를 사랑하는 백승훈이라고 합니다. 오랜 시간 이제 정육왕님 유튜브 보면서 많이 배워서 오늘도 많이 배우는 자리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고기를 다섯 가지 준비했어요. 이 다섯 가지 고기 중에서 어떤 고기가 가장 맛있었는지 약간 순위를 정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하나씩 하나씩 구워드릴 건데 먹고 나서 핸드폰에다가 맛을 작성을 해주시고 순서대로 말씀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좋습니다. 그러면은 하나씩 한번 구워드려 볼게요. 첫 번째 고기.
구우실 때 팬의 온도도 다 직접 재고 하시는 건가요?
원래 예전에 이제 재고했는데요. 지금은 어느 정도 온도가 됐다는 걸 알아요. 제일 이상적인 온도는 지금처럼 연기가 그렇게 많이 나지 않으면서 추적추적 비 내리는 소리 정도가 제일 좋아요. 불을 중간중간에 줄이면서 컨트롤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전혀 힌트가 없네요.
힌트는 없습니다. <laughs>
와.
음, 단면 잘 나왔죠. 이게 이제 리버스 시어링을 하면 이렇게 균일하게 나와요.
이렇게 이렇게 멋있게 구워주세요.
네. 지금은 일단 아무것도 뿌리지 않은 고기예요.
와.
아주 신중하고 지금 준비하십니다.
와, 근데 이렇게 구워주시면 원육이랑 상관없이 무조건 맛있을 것 같긴 한데. <laughs>
혹시 육우도 있나요?
있을 것 같아요? 없을 것 같아요?
없을 것 같긴 한데.
네, 육은 없습니다.
아,
네.
저는 일단 미국산은 아닌 것 같고 시중에서 먹는 한우 일 등급 정도? 미국산에서는 느낄 수 없는 우유 맛이 조금 느껴졌고 숙성은 안 된 것 같아요.
음. 네.
조금 싱거웠어요.
저는 고급 레스토랑에서 먹을 수 있는 스테이크처럼 부드럽고 너무 과하지 않은 기름기인 것 같고요. 수입 특유의 향은 안 났던 것 같아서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그 우유향이 어느 정도 나가지고 되게 맛있다고 좀 느꼈는데, 제가 육향에 되게 예민한 편이어서 그 육향이 강한 고기를 잘 못 먹긴 하거든요.
어. 음.
근데 육향이 강하지 않았어요. 어쩌면 수입일 수도 있는데 은근히 생각보다 좀 거친 부분이 있었어요.
음.
저는 일단 첫 입을 먹었을 때 산미가 딱 치고 왔어요. 사실 지방기는 별로 안 느껴졌고 약간 있는 지방에서 느낄 수 있는 한우의 맛은 있었던 것 같아요.
마블링은 엄청 많은 것 같진 않았다.
네, 한우 일 등급 정도 예상합니다.
어.
딱 먹었을 때 식감이 있는 편인 것 같고 그래서 기름이 막 엄청 많은 그런 스타일은 아니라고 느꼈고 저는 한 원 플러스 등급 투뿔 초반 정도라고 생각하네요.
어차피 첫 번째 고기니까요. 두 번째 평가하실 때 첫 번째를 약간 수정하셔도 돼요. 이제 하다 보면 기준이 생기실 겁니다. 자, 좋습니다. 다음 고기. 시어링으로 감춰버리기. 야, 야, 잘 나왔다.
아까 거는 여기까지 육향이 안 왔는데 지금은 여기까지.
오나요?
네.
음.
와.
확실히 마블링 훨씬 더 좋은 느낌이네요, 이게.
일단은 채끝 부위라서 기름짐이나 이런 게 적을 줄 알았는데 또 많이 느껴졌고요. 산미가 느껴져서 원뿔에서 투뿔까지도 생각을 합니다. 예.
무조건 한우인 것 같고 지방향과 육즙이 입 밖으로 나올 정도였고 고등급의 고마블의 한우일 것 같습니다.
일단 마블링이 엄청 많이 느껴졌어요. 그리고 제가 딱 좋아하는 그 육향. 그래서 요거는 아마 거세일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일 번이랑 이 번이랑 그냥 아예 다른 부위의 수준이었던 것 같아요.
아, 딱 이상적인.
네, 제가 제일 좋아하는 한우.
일 번은 개인적으로는 산미가 좀 지배적이었는데 이 번은 지방의 단맛도 좀 느껴지면서 육향이 일 번보단 진했는데 그렇다고 엄청 진하게 느껴지진 않아서 저는 한우 거세 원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네네.
저도 일 번보다는 확실히 지방향이 훨씬 많이 느껴졌고 투뿔 팔에서 구 사이 정도까지 올라갈 것 같고요.
음.
제일 좋아하는 이상적인 식감이었어요.
오히려 일 번 고기가 약간 수입산일 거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그쵸, 그쵸. 그쵸. 일 번 수입 맞나요?
네?
<laughs>
이제 미국산이면 비행기를 타고 오잖아요. 숙성된 맛은 아직 안 느껴졌던 것 같아요.
오.
비행기의 맛이 있죠. 뭐 선박의 맛이 있다던가. <laughs>
근데 이거 먹으면서 일 번 주장을 좀 번복해야 되나?
그러게요.
어우야. 좋습니다. 다음 고기.
와.
칼 들어갈 때 맛이 있죠.
네.
이 고기 부드러울 것 같다.
와.
와.
<laughs> 음. 음.
네, 제가 평소에 자주 먹던 미국산인 것 같습니다. 육향은 느껴졌고 숙성된 맛도 조금은 있었던 것 같아요. 딱 한 입 먹었을 때 집에서 구워 먹던 스테이크 맛이 딱 났어요.
비행기 맛이 느껴지신 건가요?
아, 비행기는 아니고 선박 정도?
이 번보다는 기름기가 적었고 거칠었습니다. 특유의 그 마트에서 사는 그 한우 고기 누린 향이 조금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미국산은 아닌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한우의 저등급일 것 같다.
아니 저는 너무, 너무 달라가지고.
한우, 어, 완전 다르게 말씀해 주세요.
<laughs> 일단 저는 일 등급 이상 한우고 암소입니다. 아까 이번 참가자분께서 말씀해주셨던 그 누린내? 그게 어느 정도 느껴져서 그래서 암소일 확률이 굉장히 높다. 마블링은 조금 더 적지만 이 번보다 향이 훨씬 더 강했어요.
저는 먹자마자 든 생각이 일본 고기랑 약간 비슷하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음.
어, 네네.
우유 향이 확실히 안 나고 수입육 특유의 거친 향이 저는 느껴져가지고 수입육인 것 같습니다.
음.
저는.
저는 사실 단면 보고 지방층이 되게 두꺼워서 이것도 되게 부드러울 것 같다고 기대를 했었는데 그렇진 않았고 식감은 되게 있는 편이었고 육향과 숙성향 비슷한 게 한우긴 한우일 것 같다. 근데 이제 약간 등급은 살짝 더 떨어지는 그 정도 거라고 생각하네요.
어, 네.
그냥 딱 그 맛이 나오고 다 먹으면서 약간 산미를 느껴본 것 같아서.
와, 제가 봤을 때 수입산 없습니다. <laughs> 와,
<laughs> 와.
두 팀 다 균일하죠? 네 번째 고기죠.
아예 진짜 모르겠다.
저 먼저 하자면 고기를 여러 점 먹어봤는데도 되게 싱거웠어요.
네.
고기를 이제 써실 때는 되게 촉촉해 보였는데 이제 막상 먹으니까 기름기도 많이 안 느껴졌고 그래서 저등급 한우이지 않을까, 예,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음.
이 번과 같은 성별의 한우일 것 같고 입에 퍼지는 기름기를 저는 가장 중점을 뒀고요.
아.
아직까지 이 번을 이길 고기는 없는 것 같습니다.
저등급 암소일 것 같습니다. 식감이 있고 분명히 향도 어느 정도는 있어요.
네.
그래서 암소일 것 같은데 마블링의 그 느낌이 저등급일 것 같긴 합니다.
음.
엄청 맛있긴 맛있어요.
이게 첫 입의 임팩트가 생각보다 강하지 않아가지고 더 어려웠던 것 같아요. 한우는 특유의 우유향이 나는데 먹었을 때 그런 임팩트는 좀 적었던 것 같고, 근데 대신에 끝에 남는 여운이 좀 길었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저는 숯불 암소라고 생각합니다.
삼 번보단 조금 더 부드럽긴 한데 계속 씹으면 씹을수록 마지막에 육향 같은 게 좀 많이 남아가지고 미국산 이거나 아니면은 저등급의 암소, 지방층은 좀 적어서 그렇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 네. 자, 이제 마지막 곡이네요. <laughs>
사 번 고기가 평이 제일 갈렸던 것 같아요.
약간 순서 배치를 잘했죠, 제가?
아, 지금 다 알고 보시는 거니까 너무 재밌으실 것 같습니다.
어, 너무 재밌으실 것 같아요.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존나 재밌어. 자, 커팅합니다.
아,
<laughs> 의문의 미소를 남기고 있어요.
기권 있나요 혹시? 기권? <laughs>
이 중에 수입이 좀 있으신 것 같으세요?
어, 네. 저는
어, 잠시만요. 이쪽서부터 천천히 가겠습니다. 예, 좋아요. 예, 예, 예.
지금까지 먹었던 고기 중에 제일 싱거웠던 것 같아요. 뭐 육향이라든지 이런 것도 느껴진 게 아무것도 없고요. 그래서 저는 호주산 목초육이지 않을까, 예, 그렇게 생각합니다.
생각보다 싱거웠고 깁스나 그런 패밀리 레스토랑에서 먹어볼 법한 그런 채끝 등심 스테이크일 것 같은데 보험으로 한우 저등급일 수 있다. 네, 이 정도까지만.
아, 보험, 보험. 이거는 수입인 것 같습니다. 부드러운데 뭐 향이 별로 안 나는 것 같아요. 음. 오, 되게 너무 부드러운 것도 또 신기하기도 하고.
너무 잘 구워서 맛있고요.
예.
한우는 맞는 것 같아요. 다섯 개 중에서는 가장 특징이 없지 않나.
음.
가장 애매한 포지션이었던 것 같습니다.
한우는 씹었을 때 이제 잔 마블링 때문에 자잘자잘하게 씹히는 맛이 나는데 이건 약간 뭉텅이로 딱 씹히는 질감이라 그래야 되나? 그 수입육 먹었을 때 그 식감이랑 너무 비슷해서 저는 이게 수입육이지 않을까.
네, 좋습니다.
저는 이 번은 비싼 값을 지불하고서라도 먹어보고 싶은 그런 고기였고요. 오 번은 제가 돈 주고, 아, 물론 뭐 고기니까 <laughs> 오 번은 좀 아쉬웠습니다. 나머지는 다 비슷했던 것 같아요.
저는 이제 기름기랑 부드러움 그런 향으로 기준을 나눠봤고요. 이 번 다음 사 번, 오 번, 일 번, 삼 번입니다. 삼 번은 내 돈 주고 이거를 먹으러 가기에는 좀 아까울 것 같고요. 오 번이 가운데에 있는 이유는 너무 맛있게 잘 구워주셨고 너무 뒤처지지 않을 정도의 그런 스테이크였던 것 같습니다.
저도 이, 삼, 일, 사, 오. 이 번이 그 마블링과 그 고소함과 그게 너무 맛있었고, 그리고 오 번이 약간 아쉬운 느낌이 있기는 있었습니다. 근데 사실 다 너무 맛있었어요.
음. 저는 이, 사, 일, 삼, 오, 이 번, 사 번이 정말 맛있었고 일 번, 삼 번, 오 번부터는 이제 좀 고민을 해볼 것 같아요.
일단 식감으로만 보면 이 번이 좀 압도적으로 좋긴 했던 것 같고요. 향 자체로 봤을 때는 저는 사 번도 괜찮았어가지고
육향 쪽이 더 선호하시는 스타일이니까 사 번을 일 등으로 둬야 될까요?
그래도 이 번이 그러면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이 번 일 등. 야.
꼴찌는 저도 당연히 오 번.
오 번. 아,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laughs> 다섯 분의 구독자분들의 의견을 다 들어봤습니다. 자, 첫 번째 채끝은요, 암소고요. 일 등급 미경산 암소였어요. 표현들을 다 해주셨던 게 지방은 좀 적은 것 같았고 좀 거친 느낌도 있었고 특징을 좀 잘 말씀해 주셨던 것 같아요.
사실 지방기는 별로 안 느껴졌고
은근히 생각보다 좀 거친 부분이 있었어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채끝 투 플러스 거세였습니다.
아, 역시 아,
와.
자, 마블링 스코어가 팔 번이었네요. 개월수는 삼십이 개월짜리였어요. 조금 더 키운 거세라고 보면 되고요. 도축일수가 비슷하게 맞추다 보니까 암소 쪽은 좀 거친 맛들이 있고 거세는 드셨을 때도 굉장히 부드러움을 많이 느꼈을 거예요. 세 번째가 투뿔 넘버 나인의 오십오 개월령 암소였습니다. 확실히 오십오 개월짜리가 향이 제일 강하다 보니 그런 육향을 싫어했던 우리 이 번 구독자님은 가장 맛이 없는 별로인 고기가 된 거죠.
그 한우 고기 누린 향이 조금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누군가한테는 되게 맛있는 고기가 될 수도 있는 거고 누군가에게는 별로인 고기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리고 네 번째 고기는요, 투뿔 세븐의 미경산 암소였습니다.
아, 또 미경산이구나.
와.
가장 좀 어려워하셨었잖아요. 특징도 없고.
이게 첫 입의 임팩트가 생각보다 강하지 않아가지고 더 어려웠던 것 같아요.
이게 미경산에서 어려워져요. 왜냐면 미경산은 사실상 거세하고 진짜 거의 한 끗 차이거든요. 미경산은 말 그대로 새끼를 낳지 않은 거세와 비슷하게 도축된 개월수의 소기 때문에 맛으로 따지면은 큰 특징이 안 느껴질 확률이 높습니다. 약간의 또 이렇게 향이 느껴졌다고도 이렇게 하셨던 것 같아요.
계속 씹으면 씹을수록 마지막에 육향 같은 게 좀 많이 남아가지고
다섯 번째 고기는 호주산 와규였습니다.
아.
대부분 다 싱겁다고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지금까지 먹었던 고기 중에 제일 싱거웠던 것 같아요. 호주산 목초육?
그리고 저도 먹으면서 되게 싱거웠고요. 큰 특징은 느껴지진 않았던 것 같아요. 전반적으로 다 너무 잘 표현을 해주셔서 생각보다 깜짝 놀랐습니다. 오늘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 한번.
평소에 팬인 정육왕님 뵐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고기에 대해서 가지고 있던 생각들을 많이 바뀌게 하는 그런 시간이어서 아주 좋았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특별한 자리에 고기를 정말 사랑하는 사람들이랑 고기에 대해서만 얘기를 나눌 수 있어서 너무 좋은 자리였고요. 이제 먹으러 다닐 때 이런 포인트들을 잡으면서 먹어보면 더 많이 알게 될 것 같습니다.
너무 고기를 맛있게 잘 구워주시고 그걸 맛보게 해주셔서 정육왕님께 너무 감사드리고 너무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아, 식당을 가서 일반적으로 개월수를 찾아보고 먹지는 않잖아요, 소를.
그렇죠.
되게 다양한 개월수의 소를 먹을 수 있어서 좋았고 차이를 좀 느낄 수 있었어요. 정말 잊지 못할 추억이 된 것 같아요.
또 오늘로써 이제 좀 제 취향을 찾은 것 같아서 되게 고마운 자리였던 것 같아요. 일반적인 소비자로서 좀 합리적인 소비를 할 수 있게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너무 감사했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오늘 영상 시청하시면서 고기 구매하시거나 고기 드실 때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아래 좋아요 버튼 한 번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실험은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